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설날 명절 연휴 잘들 보내셨나요? 이쁘지나 말지라는 솔로곡으로 컴백한 SG워너비의 김용준입니다.
네, 굉장히 재밌는 곡으로 돌아오셨어요.
제목만큼 가사 내용도 굉장히 좀 심오한 짝사랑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. 나한테 마음 줄 것도 아닌데 참 그럴 거면 이쁘지나 말지 약간 그런 느낌. 네.
네, 첫 솔로 데뷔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도대체 너란 사람 뭐야, 나의 맘에 대체 뭐란 거야, 왜 널 이토록 보고 싶게 그립게 만들어.
네, SG 워너비 멤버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
일단 그 발매하는 날 이제 연락 와가지고요. 잘 들었다고 이제 축하한다고 얘기도 해주고 열심히 이제 활동하라고 응원 메시지도 남겨주고요. 네.
혼자 하는 느낌이 다른가요? 어떤가요?
굉장히 좀 처음엔 어색하더라고요.
네.
멤버들하고 할 때는 일단 든든하고 뭐 조금 이제 노래하다가 쉴 틈도 있고 이런데 <laughs> 이제 혼자 오롯이 무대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긴장도 많이 되고.
네. 네.
김용준 씨는 라라라 이후 14년 만에 뮤직비디오에 직접 출연했는데요.
연기는 연기자분들이 예쁘게 또 해주시고 저는 이제 노래하는 장면만 담아서 출연을 했습니다.
연기도 하시지?
연기를 사실 저는 할 생각도 있었어요. 이번에는 어차피 직접 출연하기로 한 거 뭐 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저희 대표님께서 저를 못 믿으신 게 아닐까.
예. 네. 네.
<laughs>
네, 학창 시절 배우가 되는 꿈을 갖기도 했다는데요.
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 연기 전공을 했었어요. 이제 예고를 나왔는데 그 당시에 이제 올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거 이제 오디션을 보게 됐죠.
오, 대작. 네.
그래서 이제 네네.
이병헌 씨 아요.
그래서 이제 최종까지 가서 그때 아마 제 기억에 진구 씨, 한지민 씨, 저 이렇게 세 명 남아 있었는데 결국에 이제 제가 못하고 진구 씨가 <laughs> 네, 하시게 됐죠.
와.
너 보기엔 나쁜 놈 같냐?
<laughs> 어떤가요? 김용준 씨가 했으면 좀 어울렸을까요?
좀 아쉬움 없으세요?
근데 사실 그게 이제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. 아, 그 당시에 내가 그렇게 했으면은 뭐가 됐을까, 지금 <laughs> 어떻게 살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로 인해서 좀 뭔가 그 연기는 못했지만 이제 가수가 또 된 거잖아요.
네네.
그러면서 이제 또 SG워너비로서 또 큰 사랑도 받았고, 그래서 뭐 지금의 인생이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네.
네.
네, 김용준 씨를 있게 한 SG 워너비의 노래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?
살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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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힘들 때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람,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.
둘이서 랄랄라.
혹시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나 혹시 활동 계획 같은 거 있으신지?
일단 올해 이쁘지나 말지를 시작으로요. 뭐 계속해서 이제 싱글 앨범 형태로 곡을 계속 발표를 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뭐 소망이 있다면 작년에 사실 SG워너비 콘서트를 하고 싶었는데 뭐 코로나 상황 때문에 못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올해는 좀 기회가 되면은 멤버들하고도 같이 콘서트도 하고 싶고, 또 개인적인 소망이 있다면은 제 단독 콘서트도 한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
올해는 라이브 무대로 더 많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가웠고요. 앞으로 신곡 이쁘지나 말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